히어로즈 무슨 테일즈 아니냐 이거.
어, 맞아. 히어로즈 머식인데? 아, 이거 소나킬이다 이건. 리얼.
이건 미포가 피를 다 깎아놨어.
어, 빼자. 이거 우리 못 싸워.
어.
쏠 수 있어, 세중.
아, 오케이. 먼저 들어가.
쏠 수 있어. 어.
<laughs>
돌풍이 나왔을 줄은 몰랐네.
아, 인정.
빨리 부셔 개새끼들아.
뽀비정.
야, 뭐하냐 너는.
어우, 웨이브 다 먹었다.
야, 너 그냥 공부하러 가라.
<laughs>
<laughs>
어우, 웨이브 개맛이야.
세중 빨리 먹어.
아, 아, 괜찮아. 나 혼자 마나 먹으면 돼.
세중 씨바 새끼.
Emotional damage. 아.
개 아픈데? 우리
차성은 자석이네.
꺼져 조갔어 지금.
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아이씨, 뭐야 저거. 뭐야, 왜 저래 초가스.
추가
호가스 시원해.
어, 이게 왜 이러니?
아,
아, 아파. <laughs>
어쩌죠? 어떻게 한담? 존나 아픈데? 야, 뭐 가까이 가지 못하겠다. 막 부메랑 날라오고 저거 달라.
어, 우리한테 달고 마시.
아, 미안. 어?
그냥 막아줄게.
아, 막긴 뭘 막아.
어,
이거 이 새끼 뭐라 돼.
11이랑 케이틀린.
아깝다.
아, 저 부메랑 좀 물어야겠다. 아까부터 꼴 봤네.
야, 걔를 끌고 오면
아,
아깝다.
여우 나이스.
내가 다 뺐다.
헤카림이 잘 들어갔다.
아, 근데 잘하긴 했어.
성진, 얼마나 롤이 하고 싶었으면 없는 말까지 지어내는 거야.
지금 잘했어.
성진, 네가 날 이렇게 만들었어. 이제 아무도 못 믿어. 불신증 걸렸어.
씨, 이래서 내가 세중이.
어, 세중? 불임증 걸렸다고?
<laughs> 불임은 좀 힘든데.
불신이요. <laughs>
세중. 그럼 콘돔 안 껴도 되겠네.
야, 그건 좋네.
이거는 유튜브 올리지 말아야겠다. 논란의 여지가 있어.
와, 이게? 이
이건 논란의 여지가 있어.
어, 깨져! 오케이.
아, 나이스. 쟤까지는 안 좋지. 안 쫓지 말자.
<laughs> 미디어, 미디어,
아니, 왜 안 피하냐?
미니언한테 맞아 죽는 거야.
<laughs> 미디어. 빰밤, 도지기, 지기, 빰,
요.
오, 따따따따따따.
요.
치.
중턱, 중턱, 중턱. 아, 아깝다. 씨. 까비, 까비.
진짜 미친 점프네. 너 안 되겠다.
막 타치라는 건 뭐냐 대체.
아,
어? 죽었네.
아,
카직스야, 여기서 가지 말자.
카직스 아닌데.
정답 가깝 가라.
명령하지 마.
카직스 아닌데. 카직스 아닌데.
어, 뭐냐 그럼.
<laughs>
카직스 아닌데.
뭐.
아, 기분 나빠. 성지 다시 봐봐, 다시 봐봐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아, 저기.
와.
야, 결국 살 거잖아.
이게 안 죽어? 우리의 완벽한 매복이 실패하다니.
저기 안 죽네. 응.
당연히 저 빡빡이 무는데 쳐 죽겠냐, 이거.
빡빡이가 먼저 왔잖아.
<laughs>
아, 씨발.
먼저 왔네.
맞아.
자꾸 우리 철학 무시하네. 세종.
그러니까 혼내줄까? 우리 두 명 나가면 끝나.
아, 씨발. 개 더럽게 못하는 새끼들. 그냥, 씨. 그냥 벌레 같은 새끼.
<laughs>
너네 때문에 공부도 못하고 지금.
자꾸 핑계대.
아, 씨발. 진짜 하려고 했는데 네가 끌었잖아, 미친놈아.
<laughs> 어쩔 TV. 어.
형, 얘만 물면 돼.
I got it. 좋아. 지금부터 예쁜 놈만 문다. 상대팀 어?
세종. 자.
<laughs>
자.
잠깐만, 신고 어딨냐? 일단, 뭐야? 이게 무슨 일이야?
하잖아.
아!
아휴, 진짜 세중이.
와!
어? 아, 세중이 아니구나. <laughs>
나 아닌데?
아, 세중이.
나 뭔 소리 하나 했네?
민석이는 죽어도 돼?
아.
민석이는 11킬 했어. 세중이 0킬 해서 안 돼.
브라운이 맞습니다.
헤카림 빵킬이야.
<laughs>
안 맞아.
세중이가 팀을 위해 희생하는 거잖아.
아이,
아이.
아니, 세종 왜 안 맞아줘, 미친.
넌 맞아줬냐?
땡년아.
넌 맞아줬냐?
내가 딜러인데 왜 맞냐?
미안해요. 바로 속박.
왁!
아이씨.
<laughs>
지냐, 이거?
졌어.
아니야, 세준이가 있어, 세준이가 있어.
어?
세중, 쇼 가자.
빠밤 빠밤.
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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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
말쇼 가자, 말쇼.
있어야 쓰지 궁을.
붕붕붕. 와, 진짜 병신 저거.
궁을 있어야 쓰지.
궁이 있어야 센다잖아. 씨발. 사람 말을 들어라.
어? 우리 유쾌한 역전 가냐?
어, 유키야? 유키야 발라.
유쾌한 역전 가냐? <laughs>
어,
야, 세준 그냥 캐틀한테만 꼬라박으면 돼.
오케이.
모든 스킬.
I got it.
뒤에 숨어 있어. 내가 될게.
오케이. 캐틀만 문다? 진짜 나 눈 돌아가서 캐틀만 문다.
어,
어.
어라 어라 어라?
야배 야배. 아.
나이스, 이거 무조건 캐틀 물면 돼.
야, 이리 와라.
붙었다, 나 붙었다. 그냥 같이 싸우자.
오케이.
무섭게 그냥.
나이스.
이거 봐, 이거 이렇게 하면 이겨.
너도 이리 와라.
와. 야, 밀어, 밀어, 빨리 밀어, 빨리 밀어.
끝났다.
인정이야?
나이스, 싸가지 없는 년. 개 같은 년, 좆 같은 년.
<laughs> 옷에 좀 이악 물고 때리고 있네.
씨발년, 이리 와, 씨발년.
안키모치?